이 산스크리트 옥스퍼드 사전에서 보면은 이게 놀라운 걸 누구도 이걸 모르는 거야.
네.
Sanskrit English Dictionary라고 그랬잖아요.
네.
여기 Cognate Indo-European Language.
예.
인도 말이나 유럽 모든 언어들이 여기서부터 파생돼 나왔다 이거야.
예.
그 산스크리트의 아주 그 뿌리를 가진 게 우리말이야.
예.
이게 여기 산스크리트 Cognate Indo-European Language.
예.
인도 말이나 유럽 언어가 전부 우리말에서 만들어졌다 뜻이야.
네, 네.
그걸 내가 만들어냈어.
네.
그래가지고 이 사전은 암만 불교학자고 모두 평생 봐도 이거 한 번을 못 보는 책이야. 그걸 내가 만독한 사람이야.
예.
그러니까 뭘 찾으면 얼른 찾고 경상도 말로 네 밥 못 나 그러잖아.
예. 문화.
문나가 여기 저 산스크리트지.
네.
산스크리트지. 그 밥 못 나 그런다고. 여기 있잖아요.
네.
MEV가 뭐야?
네.
Worship and serve. 뭐 밥 먹고
네.
뭐 서브 한다나.
예.
서브란 말도 원래 세배란 뜻이야.
예.
여기는 세배로 나와.
예.
그리고 뭐야? 예를 들어서 문화. 이 문화라는 게 뭐냐면은 그런 가려 문화 그러잖아.
예. 가려 예.
여기 있잖아.
문화.
문화라는 거 하이 넘버라는데 그렇게 생각된다는 뜻도 있고.
예.
그 뭐야 그러잖아.
예.
이거 매야. 매야가 뭐야 그 말이야.
예.
Measure 헤아린다는 뜻이야. 뭐야 그러잖아. 매야. 그 다음에 몇 개요 그러잖아.
예.
몇 개라 그러지.
몇 개.
몇 개지 몇 개가 아니야.
예.
이게 헤아린다는 뜻이야.
네.
전부 헤아려. 이런 어원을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어.
네.
딴 민족은 없어요.
네.
지구상에 딴 민족은 없어요.